부천 콘텐츠 코리아 랩에 이어 경기도가 두 번째로 유치한 성남 판교의 경기 콘텐츠 코리아 랩이 문을 열었습니다. 공공지원센터 육 층과 칠 층에 입주해 총 면적 천팔백사십 제곱미터에 달하는 규모. 칠 층은 쓰리디 프린터와 카메라 등 고가의 장비가 구비된 스튜디오와 세미나실 등으로 이루어져 있고 시제품 제작 교육과 창업 전문가 멘토링 등의 프로그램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또 작업실과 협업 공간인 육 층에선 입주업체들의 창작 과정을 지원합니다.
소리나 잡음을 일으킬 수 있어요, 다른 분들이. 근데 이제 콘텐츠 코리아 랩 같은 경우에는 녹음실과 음향실이 방음 상태가 워낙 좋아서 저희 친구들이 연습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을 주실 수도 있고 충분한 작업도 할 수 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의 공모 사업으로 지자체 중 처음으로 개소한 이번 경기 콘텐츠 코리아 랩의 가장 큰 특징은 일반에 공개된다는 점. 사업 중심의 프로젝트에 국한된 지원에서 벗어나 이곳에선 문화 콘텐츠에 관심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참여해 아이디어 생성부터 창작과 창업, 기업 활동으로 이어지는 문화 콘텐츠 창업 생태계를 구축하겠다는 목표입니다.
끼와 상상력과 그리고 기술이 만나는 그러한 장소가 저는 이곳이 되고요. 이것으로 인해서 우리 대한민국의 중심이 바로 경기도가 되고 성남이 되고 판교가 될 것으로.
특히 같은 건물 팔 층과 구 층엔 또 다른 콘텐츠 창업 지원 공간인 경기문화창조 허브가 입주해 있어 창업 단계별 맞춤형 지원은 물론 각종 정부 사업 지원을 통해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경기이슈티비 최창순입니다.